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시작하셨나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복에 먹으면 좋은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아침에 일어나서 뭘 먹어야 할까? 속이 빈 상태에서 무엇을 먹는 게 좋을까? 고민 많이 하시죠? 오늘 이 영상 하나면 그런 고민 모두 해결됩니다. 먼저 왜 공복에 먹는 음식이 중요한지 말씀드릴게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에는 여러 변화가 생깁니다. 특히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고 위벽도 얇아져서 더 조심스러워지죠. 공복일 때는 위산이 많이 나와 있는 상태라서 잘못된 음식을 드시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이 생기기 쉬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5가지 음식은 모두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음식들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미지근한 물 한 잔입니다. 물이 음식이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예요. 밤새 잠을 자는 동안 우리 위장도 함께 쉬고 있었거든요. 아침에 갑자기 음식이 들어오면 위가 깜짝 놀라죠. 미지근한 물이 위를 부드럽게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미지근한 물 한 잔의 좋은 점은 혈액순환 개선, 변비 예방, 신진대사 촉진, 위장활동 준비 등 다양합니다. 드시는 방법은 간단해요. 기상 후 30분 이내에 작은 컵으로 한 잔 정도 천천히 조금씩 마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심장병이나 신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먼저 상담해 보세요. 그리고 너무 많이 드시면 위액이 희석되니까 적당히가 중요해요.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정말 어르신들에게 완벽한 공복 음식이에요. 왜냐하면 부드러워서 소화가 쉽고 동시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거든요. 특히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비타민 B6는 우리 뇌 건강과 기억력에 좋습니다. 그리고 천연 당분이 들어있어서 아침에 떨어진 혈당을 자연스럽게 올려주죠. 드시는 방법: 아침에 한 개 정도가 딱 좋습니다. 너무 덜 익은 것보다는 적당히 익어서 달콤한 것을 선택하세요. 다음은 주의사항입니다. 당뇨병 있으신 분은 혈당 체크 후 드시고, 신장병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이 필요해요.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배탈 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따뜻한 죽입니다.
흰죽, 호박죽, 단호박죽. 뭐든지 좋아요. 죽은 정말 어르신들에게 최고의 아침 음식이에요. 이미 부드럽게 조리되어 있어서 소화가 정말 쉽고 따뜻한 온도가 위벽을 감싸서 보호해주거든요. 특히 호박죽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눈 건강에도 좋고 색깔도 예뻐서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져요. 죽이라도 꼭꼭 씹어서 드세요. 소화가 더 잘 돼요. 드시는 방법, 너무 뜨겁지 않게 적당히 식혀서 한 그릇 정도 천천히 드시면 됩니다. 주의사항, 너무 뜨거우면 식도나 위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 꼭 식혀서 드세요. 당뇨병이 있으시면 흰죽보다는 현미죽이나 호박죽이 더 좋아요. 네 번째는 플레인 요거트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가당, 즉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순수한 요거트를 말하는 거예요. 요거트의 유산균이 우리 장 속에서 좋은 일을 많이 해줍니다. 소화도 도와주고 면역력도 강화시켜주죠. 그리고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량 유지에 도움이 되고 칼슘도 많아서 뼈 건강에도 좋아요. 드시는 방법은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차가운 것보다는 10에서 15분 정도 실온에 두었다가 드시는 게 좋아요. 한 컵 정도가 적당합니다. 다음은 주의사항입니다. 우유 알레르기가 있으시면 락토프리 제품 선택하세요. 위산이 많으신 분은 식후가 더 좋아요. 너무 차가우면 배 아플 수 있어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정말 슈퍼푸드라고 할 만해요. 특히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노화 방지에 도움이 돼요. 비타민C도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 좋고 칼륨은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수분이 많아서 자연스럽게 수분 보충도 되고 칼로리는 낮아서 부담이 없어요. 드시는 방법, 중간 크기로 1에서 2개 정도 상온에서 드시는 게 좋아요. 껍질째 드시는 게 좋지만 소화가 어려우시면 껍질을 벗기셔도 돼요. 주의사항입니다. 위산이 많으신 분 속쓰림 주의하세요. 관절염, 통풍 있으신 분 의사 상담 필요해요. 토마토 알레르기 있으신 분은 꼭 확인하세요. 자, 여기까지 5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모든 분의 몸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음식들이 일반적으로 좋은 음식이지만 여러분 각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천천히, 적당히, 규칙적으로 드시는 거예요. 공복이라고 해서 급하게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탈이 날 수 있거든요. 만약 복통이나 속쓰림이 계속되거나 구토나 설사가 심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음식 정리해 볼까요? 첫째, 미지근한 물, 위를 부드럽게 깨워주기. 둘째, 바나나, 부드럽고 영양 만점. 셋째, 따뜻한 죽, 소화 편하고 위벽 보호. 넷째, 플레인 요거트, 유산균과 단백질. 다섯째, 이 중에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것, 드시기 편한 것부터 하나씩 시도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씩 드셔보시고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는 게 중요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세요. 저는 이 음식을 먹어봤는데 정말 좋더라. 이런 주의사항도 있더라. 이런 이야기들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